안녕하세요, 크로롱입니다.
안녕하세요, 쿰척입니다.
오늘은 저와 쿰척이가 신규 카드 바로 그것을 한번 많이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뭐죠?
메가 나이트.
그렇습니다. 바로 메가나이트인데요. 저희가 메가나이트 도전을 아직 완벽하게 도전을 저와 쿰척이가 하지 못해서 저희 클랜원 금빛 성광님의 계정을 잠시 빌려서 친선전을 통해서 메가나이트 많이 모으기를 한번 진행해 볼 겁니다.
네.
저는 수비를 담당을 하고 쿰척이님께서 메가나이트를 많이 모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일단은 해골 무덤과 그리고 해골 군대 그리고 자이언트 등등을 준비를 했고, 쿰척이님은 뭘 준비를 하셨나요?
네.
일단 그렇죠.
저는 뭐 메가나이트, 감전, 분노, 반사경 등등.
복제 넣으셨어요?
네, 넣었죠.
아, 그러면은 한번 바로 가기 전에 메가나이트의 성능을 조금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메가나이트를 많이 모아보기 전에 저희가 친선전으로 한번 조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떻게 해요? 이렇게요. 자, 일단은 쿰척이님, 금빛성광님이 있으니까 좀 다르네요. 일단은 메가나이트 혹시 지금 준비되셨나요?
아니요.
지금 덱순환 좀 해보세요.
준비됐습니다.
자, 메가나이트를 한번 써보세요. 어디지? 어디지? 어디 보는 거야?
이야,
자, 일단 메가나이트가 속도는 어떤 것 같아요, 쿰척이님? 속도.
자이언트보단 조금 빠르고,
그렇죠? 적정한 것 같아요.
또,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보세요.
아, 모르겠어요. 이 정도 파워에, 이 정도 속도는 좀 사기가 아니.
이 스플래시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지금, 그리고 이게 한번 뛰면서 데미지가 약간 일렉트로 마법사처럼 이렇게 뛰면서 같이 들어가잖아요.
네.
그 뭐라 하죠? 소환하면서? 그 뭐라 하죠?
소환,
소환하면서 같이 데미지가 또 들어가면서, 네.
네, 어쨌든, 소환하면서, 들어오는 데미지.
네, 일단은 지금 점프를, 그리고 굉장히 그 점프 연사라 해야 되나요? 이게 쿨 타임이 없어요.
<laughs>
계속 점프를 하고, 쿰척이님이 <laughs> 메가나이트를 써봤을 때 좀 안 좋은 점을 얘기를 하자면 뭐 있을까요?
세지죠. 아, 메가나이트가 어그로가 굉장히 잘 끌립니다. 진짜 굉장히 잘 끌려요.
메가나이트가 어그로가 굉장히 잘 끌린다는 것은 뭐 어떻게 보면은 메가나이트가 점프를 많이 해서 좋은 것도 있는데 너무 많이 해서 과도하다 뭐 이런 말씀인가요?
그러니까 점프를 하는 도중에 원래 메가나이트가 타워를 향해서 지금 점프를 하려 준비를 해요. 뛰었어요. 근데 걷다 앞에다 유닛을 놓으면 이렇게 자이언트한테 갑니다. 네, 방금 보셨듯이.
제가 이렇게 잘 맞춰준 거 맞죠, 쿰척이님? 자, 그러면은 네, 제가 뭐 이렇게 다 일단 메가나이트에 대충 어떻게 알아봤으니까 바로 한번 많이 모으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잘하셨네요. 네.
Let's go!
Let's go!
자, 많이 모으기 한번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들어오실래요?
네, 들어갈게요.
네, 전 정제소 깔고, 아, 저 들어갈 거 있어요.
들어갈 게 없네요.
기다려보세요. 해골군대 있으니까 해골군대를 넣어주고요. 이 정도면은 충분히 부서지려나요?
네, 뚫립니다.
네, 뚫리겠죠? 아우, 진짜 메가나, 안 뚫릴 것 같은데요?
안 뚫립니다.
쿰척이님 먼저 들어오실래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아, 들어오세요, 그러면.
네, 갑니다.
일단,
메가나이트의 위력을 보여줄 때예요.
이 메가나이트가
슈퍼점프! 이야!
이게 많이 모이면은 또 어떨지 또 궁금하거든요.
아하!
많이 모이면은 또 어떤 효력을 발생을 또 시켜가지고 얼마나 또 강력해질지.
제가 이렇게 상상한 그림이 있는데, 메가나이트가 이제 한 번에 점프를 화라락 해갖고 이제 킹타워가 원콤이 나는 그런, 그렇죠.
네. 오이씨, 뭐야,
이렇게
제자리 그럼 뭔가 좀 그지가, 어우, 아파, 아파.
어그로를 잘 끌고 개손해를 보셨.
아이고, 아이씨. 아파 죽겠네. 일단 해보도록 하죠. 네.
네.
일단은 정제소. 저 자이언트 좀 잘 견제해 주시고요. 분노 마법 써주고요.
잘 하고 있습니다.
계속 자이언트가 <laughs> 계속 왔다리 갔다리 돌아다녀. 오케이. 자, 일단 통나무 굴려서 덱 순환을 좀 빠르게 시켜주도록 하고요. 이렇게 해골 무덤은 중앙에 배치를 시켜주고요. 자, 정제소.
네.
아, 저 또 오랜만에 또 수비하는 것 같아요. 많이 모으기를 또 저희가 또 한동안 안 했잖아요. 그쵸? 많이 모으기를 안 한 데다가 별로 그렇게 많이 하지도 않았는데 또 제가 또 수비를 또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서 또 뭔가 색다릅니다.
그죠?
자, 일단 무덤, 아, 무덤 위치 이상한데? 되려나?
괜찮아요.
좀 약간 무덤 위치가 좀 그지 같긴 한데. 자, 일단 정제소. 자, 이제 곧 2배 타이밍이에요. 네, 저희 L정이 없어가지고 빨리빨리 깔아야 될 것 같아요. 자, L정 깔아주고요. 자, 분노. 해골병사. 오, 쿰척이님 감기가 좀 심하나봐요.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세요.
아, 네.
오히려 요런 날이 이렇게 온도차가 심한 날 있잖아요. 요런 날이 또 오히려 그쵸, 감기가 더 많이 걸리는 것 같아요.
그렇죠. 환절기죠, 요즘.
여러분들도 항상, 네, 저희 유튜브 보시면서 감기 조심, 아니, 아니. 어쨌든 감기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정제소.
네, 혹시라도 감기가 걸리신다면 휴식을 취하시면서 저희 영상과 함께, 네.
아, 그렇죠. 바로 그겁니다. 자, 일단은 정제소. 정제소, 정제소. 저 이제 해골, 쿰척이님 지금 엘릭스 정제소가 많이 없으니까 제가 조금 이따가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맞나요? 정제소? 저는 지금 정제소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럼 일단 해골 무덤을 조금 깔기 시작할게요. 아직은 넣지 말아주세요. 이게 굉장히 속도가 빨라가지고 보니까 해골 무덤이 좀 많은 상태에서 들어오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자, 해골 무덤. 자, 지금 슬슬 이제 한 마리씩 넣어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오케이. 쿰척이님이 복제 타이밍만 잘 맞춰주시면 충분히 무난하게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승리.
자, 오케이. 자이언트 바로 놓고요.
오히려 메가나이트가 뚜껑 맞는데요?
잠시만, 해골무덤 어디가? 자, 괜찮아요, 괜찮아요. 잘하고 있습니다. 경계소, 무덤, 해골무덤, 해골무덤 하나 더.
오케이. 오케이.
이거 해골 많이 모기는 아니죠? 네.
아닌 것 같아요. 네, let's get it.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잘 모아지고 있어요. 자이언트.
오케이, 점프, 점프. 뭐야, 자이언트가 앞으로 가지를 못해요.
자이언트 엄청 빨리 녹죠? 근데 이거 왜 메가나이트는 별로 안 모이죠? 자, 일단 복제 타이밍 잘 써주시고요. 오, 오, 좋아, 좋아.
워호!
요런 그림 좋았어. 복제 한번 더 써봐요.
야하!
제가 버텨볼게요. 아우, 아파.
기다려주세요.
아우, 아파. 아우, 더럽게 아파. 오!
야!
그 뛰면 복제 한 번 더, 복제 한 번 더, 복제 한 번 더.
가자! 야하!
야! <laughs> 이거 뭐야? 어우!
빡쳐라!
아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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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씨.
이펙트 겁나 멋있는데요?
슈퍼콩콩이야. 어우, 뭐예요, 방금.
<laughs>
어우, 약간 좀 짜릿한데요, 슈퍼콩콩? 와, 메가나이트 진짜 세네요. 와, 짱짱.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메가나이트 많이 모으기를 한번 진행해봤는데, 쿰척이님 뭐 느낀 점 있어요?
메가나이트가 이게 되게 사기 카드가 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어그로가 되게 잘 끌려서 수비하기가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
네. 네, 이게 이제 메가나이트가 공중까지 공격한다고 하면 좀 까다롭겠죠? 공중까지 공격하면 막 이렇게 위로 뛰면서 데미지 넣어주는 거죠.
네.
이렇게 막 콩콩 막.
이게 또 보니까 꿀팁이 박쥐한테 되게 약하더라고요.
아, 박쥐나 뭐 이런 좀 약간, 아, 그래서 일단은 뭐 메가나이트 12승 다들 성공하시고요. 저희도 이 이제 영상을 많이 모으기를 찍었으니까 이제 저희 계정을 또 얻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일단 저희가 12승 하도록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자, 조만간 또 메가나이트에 관한 컨텐츠 올라올 것 같고요. 오늘 영상 많이 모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잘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저희는 더 다음번에 더 재미난 많이 모으기, 더욱더 재미난 컨텐츠, 더욱더 재미난 실험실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우, 대단해, 대단해. 짱짱.
<coughs>
Of all these dreams I can't remember. No, I can't.